앞에 여자분이 있어요. 완전 내 이상형도 아니고 진짜 못생겼고 하나도 관심이 안 가.
네. 어, 어.
근데 갑자기 여자분이 저는 근데 겨털이 분홍색이에요. 이거는 관심을 납치했거든요. 누군가의 관심을 납치하는 것, 그게 좀 재미라고 생각을 해요.
오. 안녕하세요. 저는 방울방울 사랑방의 안주인 장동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피콕카우 채널에서 사내 이야기를 다루는 뭐 귀담이나 라이프로 많이 찾아뵙고 있는데, 이 방울방울 사랑방이라는 컨텐츠를 통해서 저희 내부적인 이야기 이외에 외부에 계신 분들이랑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이 컨텐츠를 기획을 하게 됐고, 오늘 모신 분은 데얼스 아웃도어에서 콘텐츠 디자이너로 계신 이재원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일단은 진영님의 소개를 받아서 오시게 됐는데 자기소개를 본인이 직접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네요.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데얼스에서 콘텐츠 디자이너로 데얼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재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먼 길 와주셨는데 진영님하고는 얼마 만에 뵙는 거예요?
한 달 안 됐죠?
어, 그, 어, 얼마 전에 봤어요, 한번.
아, 그래요? 어.
한 달 전에?
음. 일 년에 한 한두 번 보죠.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이렇게
나름 그래도 꾸준히 보는 편이죠. 요즘 같은 각박한 세상에.
약간 명절 같은 사이?
두 분이서 만나서 주로 어떤 얘기를 하세요?
여자 얘기?
남자 얘기하고.
<laughs> 남자 얘기.
아, 남자 얘기?
예.
여자 얘기.
서로가 서로의 그런 고민을 좀 들어주는,
아,
네네.
아, 그런 시간을 갖는구나. 생각보다 많이 돈독하네요. 그러면 이 브라더 공작소라는 회사를 그때 처음 만났었던 거잖아요. 지하 사무실이었던 시절. 그때도 방문을 해봤다고 들었는데 그때 회사 이미지는 좀 어땠어요?
음. 사실 그 전부터 가긴 해야 돼요.
음.
맞아요.
대구 사무실까지 갔었거든요.
아,
맞아요.
예.
그래요?
대구 사무실에서 잤어요.
예. 한 이박 삼 일 하고 갔어요.
어.
예.
대구 사무실 저도 딱 한 번밖에 못 가봤거든요.
그것보다 그 전 사무실.
아, 그래요?
예, 예, 예.
아, 나보다 더.
예.
<laughs> 아니, 저도 이 회사를 온 지 이제 일 년이 갓 되고 있어가지고. 네.
그때 브라더 공작소 이미지는 애초에 제가 막 스물하나, 스물둘 이랬고 회사란 무엇인가, 직장이 뭐지?
음. 네.
이런 개념 자체가 없어서 브라더 공작소라는 동아리가 있고 동아리 언니 오빠들 같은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아. 지금은 좀 어때 보여요? 그때랑 비교했을 때.
회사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laughs> 아, 이제 좀, 아, 그땐 동아리 같았고 지금은 좀 회사다워졌다.
<laughs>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 아, 아.
<laughs> 아니요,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 아, 그러니까 회사 같다고 느끼는 점이 처음 보는 분들도 많고 공간 사이즈도 되게 커졌고 저는 약간 동방에 방문했다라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어, 네. 어. 아. <laughs> 네.
근데 지금 뭔가 어, 회사에 방문했다라는 느낌이,
음, 아주 잘 커나가고 있는 것 같네요, 저희가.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방방사 관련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처음 이 섭외 연락을 받고서는 어떤 기분이었죠?
사실 정확히 뭘 하는 건지도 관심이 없었어요.
음.
그건 중요하지 않을 정도로 아, 뭔가 날 섭외하고 싶다.
네.
그 말은 절 필요로 한다는 거잖아요.
음. 아, 그쵸.
브라더 공작소에서 나를 필요로 한다? 그게 뭐든 간에 뭐든 간에 그냥 참여할 의향, 의향이 있어서 일단 오케이를 한 다음에 생각을 해봤죠.
음. 오. 음. 아, 그렇구나. 아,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시 한번.
<laughs>
<laughs> 그러면 이런 토크쇼 또는 뭐 인터뷰하는 자리를 많이 해보셨나요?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 아닌 애들 중에서는 꽤 많이 해본 것 같아요.
오.
이화로 만난 사이 콘텐츠 할 때도 타과 애들 앉혀놓고 막 과에 대한 얘기도 했었고, 신고식에서도 이제 연예인 앉혀놓고 막
아.
어, 맞네.
얘기했었고, 그리고 제가 지금 회사에서 데얼스 아웃도어 채널 운영하는데 그것도 사실 인터뷰거든요. 그래서 꽤 했던 것 같아요.
재원 씨도 엠씨 진짜 잘하거든요.
어, 이따 자리를 한번 바꿔서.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좀 시작을 해보자면, 재원님이 이화여대에서 미대를 나오셨잖아요. 이게 미대에서 배운 거랑 영상 쪽에서 배우는 거랑 많이 다르잖아요, 사실.
아, 미대에서 배운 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죠.
그쵸. 아예 진로를 바꿨으니까. 지금은 영상 쪽 피디 관련 일을 하고 계신 건가요?
아, 그렇죠. 일단은 콘텐츠를 기획하고 촬영하고 제작을 하니까 피디라고 볼 수도 있는데, 사실 저는 제 스스로가 피디다라기보다는 좀 더 크리에이터다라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아, 크리에이터.
음.
피디와 크리에이터의 차이는 그러면?
크리에이터라고 하면 지가 혼자 다 한다?
음, 음,
음.
뭐 출연도 하고 뭐 각본, 녹음, 편집, 디자인 뭐 오만 거 혼자 다 한 그런 용어가 또 있더라고.
음, 음.
인플루언서라고.
아, 그쵸. 요즘 또 그게, 예.
네. 그래서 아, 인플루언서라는 단어를 보고 나다라는 생각을 좀 하죠.
음, 음, 음. 진로를 왜 바꾸게 된 거예요? 어떤 동기로?
그게 막 특별히 동기가 있었던 건 아닌데, 미대를 간 것도 미대를 가야겠어 해서 미대를 갔다기보다는 기억도 안 나는 되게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고, 자연스럽게 당연히 대학을 가면 미대를 가야지라고 생각을 해서 미대 준비를 했는데, 대학을 가서 어쩌다 보니까 이화로 만난 사이를 찍게 됐고, 어,
음. 네. 음. 예. 음. 그게 첫 동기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아, 그쵸.
음.
그러면서 감독님이랑 또 친해지고, 제가 개인 유튜브 채널을 했었는데
아, 맞아. 그 유명한 작품 하나 또 있긴 해요.
얘기. 어, 지금 볼 수 있어요?
아, 다 내렸어요.
아, 아쉽네.
아,
<laughs> 진영님 보셨어요, 이거?
봤죠, 봤죠.
바, 본 정도가 아니고 제가 개인 채널 할 땐 편집을 아예 할 줄 몰랐거든요.
어, 뭐. 네. 음, 예, 예.
그래서 컷 편집 어떻게 하는 거예요?
찍은 걸 올리고.
이러고 여쭤보고.
아, 맞아, 맞아.
그렇게. 어떻게 보면 은사일 수도 있겠다.
아, 그쵸.
예.
발바닥이라도 핥으라면 핥을 수 있죠.
<laughs> 그런 건 시키진 않을 예정이라서, 예. 너무 각오한 표정으로 이렇게 <laughs> 결연한 표정으로 저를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개인 채널 한 반년 정도 하다가 접고 나서 이제 편집을 할 줄 아는 사람이 되니까 식당 알바를 때려치고 편집자 알바 학교 다니면서 그렇게 했다가 지금 데얼스에서 in-house 제작자로, 그 사이에 계기가 있다고 하면 아무래도 이쪽이 아닌가 싶어요.
음. 예, 예, 예. 진영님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됐네요.
좀 밑도 끝도 없는 격려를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예를 들면 그 이화로 만난 사이라는 콘텐츠에 제가 출연을 할 때도 난 이런 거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원래 어떻게 해야 되지?
예. 그렇죠. 예.
막 이랬더니 그냥 자기를 믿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래요.
음.
너에게는 그 포텐셜이 있다. 쫄지 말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봐라.
오.
편집단에서 내가 알아서 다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이래가지고 그때 뭐, 뭐 있는 줄 알았어요.
네. 음.
그래서
<laughs> 근데 알고 보니까?
<laughs> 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 <laughs> 그런 의미가 아니라 <clears throat> 개인 채널 하는 거에서도 그렇고 편집자로 알바를 하는 것도 그렇고 지금 직장 생활을 하는 것도 그렇고 제가 남자를 만날 때도 그렇고
<laughs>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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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어, 서로 되게 도움 많이 되네, 서로.
<laughs>
서로 많이 의지하고 있네요, 생각보다.
밑도 끝도 없는 격려를 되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 되게 도움을 서로 많이 준 것 같고, 특히 진영님이 어떤 걸 보고 재원님이 포텐셜이 있는, 있다고 느꼈는지.
어, 그냥
네. 아, 코는 안 긁었으면 좋겠어요.
어,
<laughs> 네.
진행할 때 센스가 좀 남, 남달랐던 것 같기도 해요.
아, 그거를 어느 타이밍에 눈치를 챘어요?
<clears throat> 뭐 예를 들어서
아, 이 사람이 예사롭지 않다.
그 이대 컨텐츠를 두 개 했었거든요.
네.
하나는 이제 학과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뭐 그림 그리면서 토크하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잘해가지고 단독 엠씨로 이화로 만난 사이 그걸 진행을 했었는데, 그냥 그 방송 컨텐츠 흐름을 좀 아는 느낌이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이, 이 생각을 하고 일부러 하신 거냐 라고 했는데 저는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요 하면서.
어. 어, 예. 그냥 했다. 오.
그런 질문을 한 서른 번 정도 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저한테.
편집을
아.
이거 생각하고 하신 거예요?
하면서도.
근데 저는 사실 아직도 모르겠거든요. 막 서로 이러니까 되게 부끄럽긴 한데 저는 그 촬영 현장에서 무슨 대화가 오고 갔고 어떤 흐름으로 어떤 순서로 촬영했고 이거 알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편집본을 보면은 너무 편집을 잘 해주신 거예요.
음.
개판이었는데. <laughs>
<laughs> 진영님 의견은 좀 어때요? 진짜 개판이었어요?
아니요, 그냥 그렇게 막 해야 되거든요.
네.
원래 누군가 만나서 대화를 하는 게 컨텐츠잖아요.
아, 네. 네, 네.
보통은 그냥 내가 어떻게 나오지를 좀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분은 내가 나, 어떻게 나오지보다는 그냥 이, 이 사람에 대해서 지금 백 퍼센트 관심을 확 갖고 뭐 끌어내야겠다 이런 생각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냥 거기 몰입해서 이렇게 플레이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고, 거기서 플러스 알파로 조금 더 치는 멘트들도 좀 재밌고, 예, 그랬어가지고 편집하기 되게 쉬웠죠.
아. 어, 그 상황에 충실하는. 네. 음, 음. 어. 그리고 약간 다른 피디님이 봤으면 얘 너무 막 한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서로 싱크가 좀 잘 맞았던 것 같고,
것 같아요.
아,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이게 서로가 페르소나가 아니었을까.
아, 그 얘기를 많이 했죠, 사실.
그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그거를 제가 거의 처음 이제 연출 시작할 때 했던 건데,
그쵸.
음.
그래서 아, 다들 이렇게 하겠구나 싶었는데 못 그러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또
네.
음.
최근에 또 한번 봤어요, 그거를.
이화로 만난 사이를.
예, 그러니까 어, 저 지금 봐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거를.
음. 네. 네.
제가 요새 좀 벽을 느끼는 게 있어요.
네. 네. 벽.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어, 내가 정말 순수하게 궁금해서 완전 우러나오는 호기심을 가지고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사전 검색, 자료조사 이런 거를 일절 안 했어요. 그걸 하는 게 오히려 저한테 독인 거예요.
음. 네.
동현님에 대해서 제가 뭐 나이, 사는 곳, 뭐 나온 학교, 학교생활 어떻게 했는지 전 여친 뭐 다 알고 있어요.
음. 음.
그럼 안 궁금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 뭔가 좀 리액션도 아 그래요? 이런, 이런 게 안 나오니까.
<laughs> 아, 어, 네네네네.
그래서 진짜로 모르는 채로 가가지고 정말로 그 자리에서 정보를 듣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지금 데얼스가 이제 아웃도어 커뮤니티 플랫폼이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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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제가 캠핑 좀 좋아하고 그 이외에 다른 아웃도어에 대해서는 완전 무지예요.
음. 음. 아, 네.
근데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인터뷰를 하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음.
분명히 이화로 만난 사이 할 때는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인터뷰를 할 때 모든 게 술술 풀렸고 그냥 그 자리에서 모든 정보를 얻고 재미도 챙기고 할 수 있었는데 아웃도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인터뷰를 하는 게 좀 어려웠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직장 생활하면서 어, 나 그때 어떻게 했더라?
아.
좀 그런 생각을 요새 하는 것 같아요.
잘 알진 못하는데 잘 아는 척을 해서 요거를 막 만들어야 되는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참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아, 힘들어요.
예, 그런 게.
맞아요.
아, 그래서 이제 다시 <laughs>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자면 이게 준비하는 게 만만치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저도 당연히 영상 전공은 아니지만 미대생이다 보니까 과제로 나온 결과물들을 제출할 수는 없고, 그래서 그 과정에서 좀 어떤 일이 있었는지.
네, 그쵸. 포트폴리오를 이제 감독님한테 물어 물어 그리고 막 찾아가지고 독학을 해서 영상 편집을 할 수 있게 된 이후로 식당 알바 대신에 학교 다니면서 편집문에서 건바이건으로 편집을 해주면서 그 알바를 대신해서 좀 했어요.
음. 네.
일 년 반 정도?
근데 그게 쉽진 않잖아요. 한 번도 편집으로 일을 해본 적이 없는데 돈 받아서 하는 일이니까 대충 해서 넘길 수도 없고.
네. 쉬워요.
아, 그래요?
뭐가 쉽냐면 머리를 엄청 안 써도 되는 게 쉬웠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냥 단순 편집.
그러니까 당연히 머리를 써야죠.
네.
당연히 머리를 써야 되는데 이 편집의 첫 시작을 제 채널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모든 게 기획이고 브랜딩이고 구독자의 엄청난 뭐 조회수랑 구독자에 지대한 영향을 주고 막 이런 부담감이 있는데, 남의 채널은 이미 구독자도 어느 정도 있고 이미 얘네 쓰는 자막 스타일도 정해져 있고 쓰는 효과음도 다 제공이 되니까 이런 효과음 그냥 이럴 때 쓰면 되고, 그냥 해당 채널 가서 영상 열 개 정도 이렇게 쓱 보면서 에이아이 마냥 네, 그냥 아, 요 까라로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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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네, 학습을 해서. 네. <laughs>
제일 힘들었던 채널은 제가 게임 유튜버의 편집자로 한 적이 있어요.
어, 네.
그때 당시에는 버튜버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얼굴 공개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신 게 캐릭터를 만들어서 거기에 삽입을 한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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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근데 그 캐릭터가 무슨 백 개가 넘어요. 정장 입은 버전, 웃는 버전, 우는 버전, 그거를 적재적소에 쓰라고 주죠.
아, 버전에 따라서. 음.
근데 그 적재적소가 <laughs> 너무 어려운 거예요.
아.
어디에는 캐릭터가 들어가야 되고 어디엔 캐릭터가 대빵만하게 들어가야 되고 어디 안 들어가야 되고 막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감정 전달을 다 자막이랑 캐릭터로 해야 되고 그게 조금 힘들었는데 많이 배웠어요.
음. 오히려 그렇게 힘든 편집하고 나면 이렇게 레벨업하는 게 좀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영상들을 쌓아서 영상 쪽으로 취직을 하게 됐는데 영상 쪽에서도 분야가 좀 많잖아요.
아, 그쵸.
엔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저희처럼 이렇게 프로덕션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지금의 회사를 선택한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되는지.
이것도 어쩌다 보니까 들어왔어요.
네.
애초에 제가 데얼스에 들어올 때 대졸자가 아니었고 계속 그렇게 알바식으로 편집을 하던 시기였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데얼스도 저한테는 외주를 준 업체 중에 하나였거든요.
네.
근데 데얼스는 다른 외주랑은 조금 달랐던 게 이제 채널 만들 거고 너가 기획할 거고 너가 만들 거야.
네. 아.
그걸 이제 주신 거죠.
어.
사실 별 기대를 안 했는데 처음에 삼 개월 계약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때 이제 조회수가 막 삼백만 회 나오고 그다음 백만 회 나오고 막 쇼츠가 조회수가 너무 잘 나오니까 두 달을 연장을 했어요. 근데 두 달 연장했을 때 조회수가 천오백만 회가 나오는 거예요.
너무 잘 나왔는데?
<laughs> 근데 이게 계속 조회수가 너무 잘 나오니까 저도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네.
재밌잖아요.
그쵸, 그쵸. 성과가 나오니까.
내가 만들어서 한 게 조회수가 너무 잘 나오고 회사에서도 어떻게 하신 거예요?
네. 어, 어.
이래요.
<laughs> 뭘 어떻게 해. 그냥 올렸지.
어떻게 했지?
내가 재밌으니까.
<laughs> 네, 그냥, 그냥 했는데 됐네?
예.
너무 즐겁잖아요, 그러면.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정규직으로 할래? 했을 때 망설임 없이 고!
예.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럼 그 천오백만 나온 영상이 어떤 거예요?
한강에 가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한테 혹시 타고 계신 자전거 얼마예요? 이렇게 가격을 물어보는 게 콘텐츠 이름이 와우머치인데 처음 올린 와우머치 영상이 조회수가 그렇게 나왔죠.
아, 어. 예, 예, 예. 그때 당시 기분은 천직인가?
그때
약간 뭐 그런 생각?
아 그때 좀 반응이 거의 즉시 왔거든요.
예. 어, 올리자마자 가격을 물어보는 아이디어는 그냥 원초적으로 궁금해서 물어본 게 된 거예요?
아 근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저희가 원래는 회사에서 쇼츠만 하려고 했어요.
음. 음.
처음에 쇼츠로만 할 때도 조회수가 되게 잘 나왔거든요.
음, 네.
하다 보니까 우리 회사에 어느 정도 아이덴티티가 담기면서 재미도 있으면서 그런 걸 롱폼 하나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죠.
음흠. 음.
그때 뭐 기획한 게 뭐 엄청 많았어요. 컨터님 그 검은 장갑 끼고 검은 배경에서 음식 막 탐욕스럽게 먹잖아요.
예. 그쵸, 그쵸. <laughs> 예.
에이에스엠알이랑 살짝 곁들여가지고.
그쵸, 그쵸.
그래서 검은 장갑, 검은 배경, 아무튼 깔끔한 데서 특히 캠핑용품 같은 경우는 조립하는 그 맛이 또 있거든요.
아. 어, 예.
음.
그 재질이 또 막 다양해요. 우드, 티타늄 해가지고 뭔가 에이에스엠알 하기 좋을 것 같고, 아, 또 용품 하나 가지고 와가지고 이 의자는 뭐 헬리녹스에서 뭐 어떻게 나오는 무슨 의자입니다.
음. <laughs>
그래서 막 조립하면서 멘트 쳐가면서 이렇게 조립하는 거 보여주고 막 그걸 또 막 생각했다가, 그리고 또 후보에 있었던 거는 제가 몸이 쓰레기거든요.
예. 네.
등산, 러닝, 자전거, 뭐 기타 등등 완전 젬병이어서 뭔가 아린이, 아웃도어 어린이, 아린이 성장일기 막 이런 식으로 브이로그 아니면 챌린지 식으로 뭔가 해볼까 하다가 저희 회사에서는 어지간하면 콘텐츠 저 혼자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출연을 하면은 <laughs> 누가 붙어야 되잖아요.
<laughs> 음. 아, 네네네. 아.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것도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 해가지고 여러 개 생각했다가 다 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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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가격 물어보는 게 후보에 있었던 건데 뭐 지금 듣고 계신 음악 뭐예요?
음. 네. 그쵸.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아,
그런 콘텐츠를 아웃도어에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라는 생각을 했어요. 알아보니까 가격이 후덜덜인 거예요.
아.
그래서 어 이거다 싶어가지고 자전거 얼마예요? 캠핑 장비 얼마예요? 이거 괜찮겠는데? 라고 생각을 했죠. 생각을 했으면은 기존에 한, 누가 이걸 했는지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유튜브에 쳐봤죠. 아, 누가 이미 했네?
아. 어.
했구나.
근데 근데 유튜브를 접으셨어요.
그 조회수는 어땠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확신을 가지고 추진할 수 있었던 게 그 사람이 했던 영상의 조회수가 삼십만 회, 육십만 회 막 이러는 거예요.
어,
어. 엄청 구독자가 많은 채널이 아닌데도.
네!
어.
일만이 안 되나?
어.
하여튼 그랬어요. 근데 그것도 개인이 하는 게 아니고 어디, 어디 회사에서 한 채널인데 자세히 알아본 거 아니지만 그 회사가 망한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신규 영상이 안 올라온 지 뭐 몇 달이 되고 막 이러니까
네.
음.
그러면 이거 해도 되겠다 싶어서 좀 확신을 가지고 추진을 했던 것 같아요. 좀 더 장단점을 보완해가지고 만들어야겠다 해서 그 영상도 되게 참고를 많이 했고 그렇게 탄생이 됐습니다.
아 네. 네.
근데 이게 보시는 분들이 잘 만들고 싶은 분들이 좀 보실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한 말씀 좀 드리자면 이게 표현력이 좀 미쳤긴 해요.
어 네네. 아.
그래서 그냥 자전거 얼마예요? 라고 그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 그거를 결국에 표현하는 것들이 좀 못 따라가긴 해요.
음음.
예를 들면 그 영상 있잖아요.
예.
뭐 저는 키가 백칠십칠입니다 하면서 막
아 네네네.
아, 남친한테 차였습니다.
예, 예.
예.
어, 그런 거 보면 그냥 영상을 구성하는 각종 음악, 뭐 속도, 뭐 멘트, 대사 이런 것들이 되게 감각적이라서 아이디어가 그렇게 뛰어나지 않는다면 그런 쪽으로 좀 많이 키우면 잘 되지 않을까.
어 예. 예예. 음. 감각. 어. 음음. 음.
그래서
이거를 물어보게 된 이유가 재원이 포폴 링크를 들어가 보니까 "내가 재미없으면 남들도 재미없다."라는 문구가 있었는데.
에 대해서 그게 무슨 뜻이냐면 예전에 충주시 김선태 주무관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다른 지자체 홍보 영상을 봤는데 조회수가 영이더라.
네. 예예예.
오류, 오류인가? 원래 영이라고 돼 있나 싶어서 새로 고침을 해봤더니 일이 되더라.
아. 아. 아 네.
아, 이거는 만든 사람도 안 보는구나.
음.
아,
어 예.
그런 말씀을 하셨고 약간 그런 느낌이랑 비슷한 의미로 제가 써놨던 건데, 근데 제가 생각하는 재미라는 거는 관심이거든요.
아 관심.
예를 들어서 앞에 여자분이 있어요. 완전 내 이상형도 아니고 진짜 못생겼고 하나도 관심이 안 가.
예. 어어. 예.
그래서 이분을 병풍처럼 놓고 여기 감독님 껴서 셋이서만 대화를 해.
예 네. 예.
근데 갑자기 여자분이 저는 근데 겨털이 분홍색이에요 라고 말을 했다고 쳐요.
예.
이거는 관심을 납치했거든요. 이 사람한테 내가 자연스럽게 가게 되는 뭐 관심, 흥미 이런 거 플러스 누군가의 관심을 납치하는 것, 약간 그게 좀 재미라고 생각을 해요.
음. 예예. 예. 아. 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그렇죠.
아. 아아.
뭐가 됐든 간에.
어...
아 그래요? 진영 님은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네.
저도 다른 거에 항상 관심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달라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 면에서 되게 공감을 하고, 요즘 계속 느끼는 건 그냥 사회적인 감, 그냥
음. 아.
사회적 감.
운일 수도 있어요. 이걸 했는데 그냥 사람들이 좋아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음. 그러니까 그 재미로 사람들 후킹하는 것도 사회적 분위기랑 내가 생각한
그런 게 있죠.
그렇죠. 네.
그 재미랑 잘 맞아 떨어지었을 때, 예, 그때가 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동의합니다.
음. 어, 아, 그건 아니었고.
아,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예.
뭐 우리 계속 뭐 감각, 감, 느낌, 뭐 타고남 이런 얘기 하는데 생각보다 데이터로 많이 보완할 수 있어요.
음. 음, 음, 음. 예.
그 반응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당연히 뭐 노출량도 있을 거고 클릭률도 있을 거고 시청 지속 시간도 있을 거고 그런 거가 생각보다 모수가 많으면 많아질수록 있는 그대로 막 드러나요.
음. 음, 음.
그런 게 데이터에.
음.
아, 별 차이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해서 봤을 때 데이터적으로 드러난다라는 얘기인 거죠.
네.
어.
모르겠으면 일단 벌려봐.
아.
일단 벌려보고 데이터 봐봐.
예, 예, 예. 그리고 잘 되는 걸 채택해서 가는.
그렇죠.
데이터에서 나온 그 명제가 있나요? 문장?
데이터에서 나온 문장, 쇼츠 같은 경우에는 클릭률은 안 보여주고 이 영상을 조회하기로 선택한 시청자 비율을 보여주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 클릭률인 거예요.
어. 네.
왜냐면은 쇼츠는 클릭보다는
음.
그렇죠.
이거를 하니까 이 영상을 조회하기로 선택한 시청자 비율이 팔십 퍼센트가 되면 어지간하면 터져요.
스크롤하니까. 예. 네.
그냥 제가 느낀 건데 쇼츠를 올려요.
음.
쇼츠를 올렸는데 반응이 안 나와.
음.
한 두세 시간 봤는데 너무 조회수가 안 나온다. 그럴 때쯤에 제목을 한번 바꿔주잖아요.
음.
한번, 한번 띄워주는 것 같아요.
어,
아.
제가 여러 번 시도해봤거든요.
어, 네.
근데 중간에 제목을 한번 바꾸면 뭐 요만큼이든 이만큼이든 이만큼이든 좀 뿌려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이 재원이 제목을 바꿀 때는 바꾸기 전보다 후가 더 나았다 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럴
음. 음. 아.
어,
확률은 좀 적지 않나? 왜냐면 너무 많이 바꿔왔기 때문에.
음.
근데 제가 그 모든 순간마다 항상 고친 제목이 더 나았다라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닌 것 같아서.
네. 어, 예.
반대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어때요?
음.
되게 괜찮은 제목을 지어놓고 별로인 걸로 이렇게.
바꿨
근데 별로인 것도 결국에는 제 생각엔 별로인 거잖아요.
네, 바꿨다는 행위는 발생한 거고.
네.
아, 저희도 사실 이제 영상을 한두 개씩 올리고 있는 때인데 데얼스도 그랬던 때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그냥 물량으로 밀어붙였던 거예요. 많이 만들어서 많이 올리자.
퀄리티가 일정하다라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올리는 영상이 만약에 올릴 때마다 조회수가 십만씩 나온다 쳐요. 그럼 제가 일주일에 하나를 올리면 주간 조회수가 십만 회가 돼야 되고 일주일에 두 개를 올리면 주간 조회수가 이십만 회가 돼야 되겠죠.
음. 예.
안 그래요.
어.
제가 <laughs> 일주일에 세 개씩 쇼츠를 올린 적도 있었고 일주일에 하나씩 쇼츠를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예. 음.
근데 노출이나 조회수가 유의미하게 다르지가 않은 거예요.
어.
내가 일주일에 몇 개를 신규 발행을 하든 그냥 되게 일정한 노출을 시켜줘요, 유튜브는.
음. 음.
그게 좀 신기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조회수나 이 채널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나 생각을 하면 떨어지는 결론은 내가 하고 싶은 거 그냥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다시 돌아가긴 해요. 그게 정기성을 띠든 안 띠든 아무 상관없고 시간이 흘러서 많이 쌓이고 있으면 어느 순간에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꽃을 피는 인생도 그렇고 <laughs> 일하는 것도 그렇고, 예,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음.
최근에 관심사는 또 어떻게 돼요? 그런 재미의 기준을 가진 사람의 관심사.
아, 요새 좀 사업, 스타트업 이런 게 좀 관심이 생겨서 씨이오 채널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게 좀 잘 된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데 한참 보니까 망한 사람 얘기도 좀 궁금하다. 얼마 전에 그 스타트업 하는 분들끼리 이렇게 네트워킹하는 자리에 갔었거든요.
네.
어.
그럼 가면 이제 한번 말아먹은 사람, 두 번 말아먹은 사람, 지금 말아먹고 있는 사람 막 이렇게 많이 있는데 그런 얘기를 듣는데 뭘 느꼈냐면 사업은 말아먹어도 개멋있어요.
어. 아, 예.
그러니까 물론 말아먹었다, 손실이 몇 억이다 이러, 이것만 놓고 보면 멋있는 건 아닌데 그 사람이 이걸 왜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거기다 뭐 자기 인생을 얼마나 갈아 넣었고 막 이런 과정을 들으면은 물론 갈아 넣은 사람에 한해서 좀 멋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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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되게 그릇이 큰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기 것만 하기도 바쁜데 남들의 사업을 이렇게 한번 쭉 팔로우를 해보는 거잖아요.
네.
조만간 사업하실 것 같은 느낌이, 예, 그런 느낌 들어요.
저요? 근데 만약에 제가 사업을 한다면 그거는 뭔가 기업체라기보다는 자영업에 가까운 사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아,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 이런 거 되지 않을까.
그래서 사실 관심사를 물어보게 된 거는 또 인스타그램을 한참 보다가 <laughs> 그 펌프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거 필기를 하신 걸 봤어요. 그래서 와, 이 사람 뭐지? 이걸 필기를 한다고? 이 정도로 열정이 있구나. 뭐 하나에 몰입하면 필기를 해서라도 이렇게, 심지어 그게 오락실에만 있는 게임기잖아요.
아, 좀 그래요.
아.
그래서 진영님은 혹시 펌프하는 거 본 적 있어요?
진짜 열심히 했죠.
펌프 유튜브를 같이 하려고 했어요, 사실.
아, 그래요?
네, 그 정도긴 했어요.
펌프 유튜브는 뭘 어떻게 해?
네, 저는
그런 얘기 많이 했어. 무슨 같이 무슨 채널 하자 이러면서.
아.
어, 맞아.
<laughs> 어, 펌프 유튜브는 좀 신기하긴 하다. 없잖아요 지금 세상에.
그러니까 없으니까 너무 좋았던 거죠.
있긴 있는데 구독자 수 볼륨이 그렇게 크진 않죠.
어, 어 그래요? 네. 아, 그 매니아층만 이렇게 보는구나.
네.
펌프 때문에 대구 왔었어요.
아, 네.
그 제가 아는 지인분 중에 거의 약간 랭커?
네.
그 랭커분이 대구에 사는 분이셔가지고
아니, 네. 아, 근데 펌프를 랭킹을 누가 어떻게 매겨요?
맞아.
그 월 대회도 있죠.
대회가 있어요?
세계 대회 있어요.
어, 아, 세계 대회가 있다. 그래서 랭커를 만나러 간 거예요?
그쵸.
음.
이제 그 유튜브 콘텐츠 하고 싶은데 좀 자문을 구하려고 만나서 얘기를 좀 했죠.
네. 네, 네. 그 펌프 챔피언에 가까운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어, 아, 그땐 진심으로 약간 이걸 좀 얘기하고 있던 때였구나.
네.
아, 그쵸. 그래서 완전 옛날이었는데
반진심이었네. 예. 예.
맞아.
무슨 컨텐츠를 좀 해보자 이런 얘기가 나오다가 이제 이 사람이 뭘 제일 좋아하나를 좀 제일 많이 봤는데
예.
음.
너무 또 흔하면 좀 의미 없고 한데 펌프가 되게 매니악하면서도 주류로 한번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라서 되게 좋았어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뭐 그것도 마찬가지로 옛날처럼 자체 컨텐츠로 좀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못하게 된 수많은 아이들 중에 하나긴 하고,
예. 예. 남들 다 알기도 하고. 어, 어, 어. 예. 아, 예, 예. 아. 어, 예.
그쵸.
하거든요.
뭐 얘기했다가 안 한 건 뭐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추억의 인물이 나와줬는데 오늘 그쵸.
맞네. 추억의 인물이네.
예. 소감으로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아, 소감이요.
네.
아, 되게 기분이 왜 쪼개세요? <laughs>
아니, 이 클로징을 시도하는 나도 내가 웃겨 지금. 나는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끝내고 싶지 않은데 클로징을 해야 돼서 억지로 하는 내 상황이 너무 웃기고.
아, 아니 옆에서 막 듣는데
<laughs>
바들바들 거리면서 웃음을 꾹 참으면서 아, 못 보겠어요.
아.
되게 그 감회가 새롭다 그래야 되나? 당연히 당사자들이 더 그렇겠지만 저는 이제 그냥 객식구잖아요.
음.
가끔 와서 밥이나 좀 먹고 잠이나 좀 자는, 진짜 몇 년에 한 번 와가지고 그러는데 너무 너무 좋아서 사람도 엄청 많아졌고, 제가 알기로는 브라더 공작소에서 자체 콘텐츠를 몇 번 시도를 했었거든요.
<laughs> 음. 음.
그렇죠.
예.
아, 저기 갑자기 두 명이 동시에 고개를 푹 숙이는데 <laughs> 자체 콘텐츠를 시도 말먹, 시도 말먹, 약간 이게 좀 반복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또 이렇게 하는구나.
음. 아. 아, 네네.
이렇게 새,
<laughs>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자극을 해서 무조건 하게 하려고.
예.
아, 역시.
예.
이렇게 새로운 장소에서 또 새로운 자체 콘텐츠, 아, 이번엔 안 말아먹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이런 생각을 하고 있죠.
<laughs> 예. 음. <laughs> 예. 아, 응원이죠?
아니, 지금까지 자체 콘텐츠는 제가 나온 적이 없잖아요.
아.
아, 그렇죠. 이제는 좀 준비가 됐으니까.
그죠?
네.
음.
그니까. 그러니까 저를 자체 콘텐츠에 불렀을 때는 아, 이분들이 뭔가 저기를 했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맞아요. 맞아. 좀 부르기 좀 부끄러웠어요.
음.
뭔가 있, 있었을 때. 그러니까 말아먹어서 못해서가 아니고 꾸준히 할 수 있는 환경이 계속 안 됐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때는 안 불렀는데 이제는 꾸준히 할 수 있는 환경이 된 것 같아서.
드디어.
예, 맞아요. 제가 멈추지 않으면 그, 계속 굴러갈 거라서, 네, 다음번에 또 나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오, 아, 그럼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영상을 누가 봤으면 좋겠냐라고 했을 때 세상에 이제 수많은 <laughs> 전공자들이 있고 수많은 비전공자들이 사회에 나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재원님은 비전공자로서 영상업계에서 너무나도 잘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봤을 때 많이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섭외를 하게 됐는데, 정말로 <laughs> 저도 많이 배웠고 방울방울 사랑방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저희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ake me away, 'cause I can be so late. Let somebody want let it go and I can have my way.